안녕하세요. 셀럽북 리뷰의 구유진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전홍진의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 지난 10여 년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 환자를 상담하고 치료하며 얻은 사례들을 일반 대중들을 대상으로 한 교양 실용서로 엮어냈다는데요. 한 번이라도 예민하다는 소리 들어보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셀럽 신정호님의 리뷰로 소개합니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이란 환자는 아니지만 사회에서 성공하거나 자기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룬 이들 중 다수는 매우 예민한 사람들에 속한다. 예민하다는 영어로 센시티브인데 외부 자극에 민감하다는 뜻이다. Highly sensitive person은 직역하면 매우 예민한 사람들인데 의학 용어나 질병은 아니다. 2006년 에런 박사가 제시한 개념으로 외부 자극의 미묘한 차이를 인식하고 자극적인 환경에 쉽게 압도당하는 민감한 신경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의미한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은 보통 사람 중에도 많다. 에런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인구의 15에서 20%는 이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남성보다 여성이 많고 우울증이나 불안장애가 있는 이가 많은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대대적인 연구가 이루어지지는 않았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은 평범하게 살든 환자로 치료받든 대인관계에 매우 민감하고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을 피곤하게 하며 보통 사람보다 좀 더 힘들게 산다. 성균관대 의대 삼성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홍진 교수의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은 제목이 뜻하는 바처럼 매우 예민한 사람들의 마음을 약간 평평하게 해줘 예민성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준다. 저자는 우울증을 치료하는 전문의인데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이 우울증 진단을 받아도 자신은 우울증 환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에 치료의 어려움을 느꼈다고 한다. 저자는 이들에게 예민한 것 같다라고 하면 대부분 동의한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느껴 예민한 사람들에 관해 관심을 두게 됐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은 서양인과 한국인의 우울증 양상 차이, 예민성에 대한 자가진단, 주요 우울증상에 대한 설명, 예민성을 줄이는 방법 등을 저자가 특별히 골라낸 40명의 사례를 통해 제시하고 있어 관련 증상이 있는 독자들에게 큰 도움을 준다.
예민함과 한국형 우울증의 특징. 저자는 한국과 미국의 우울증 환자들의 증상을 비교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한국의 우울증 환자들은 건강 염려증, 체중 감소, 불안, 불면증이 미국인보다 월등히 높게 나왔다고 한다. 이에 비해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생각, 우울한 기분을 느끼는 비율은 낮았다고 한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울증이 생겼을 때 미국인보다 신체 증상을 예민하게 느끼고 실제로도 신체 변화를 경험한다는 것이다. 이에 비해 자신의 기분을 구분하는 능력은 떨어진다. 우울증으로 예민해져 기력이 떨어졌는데 이것을 자신의 기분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병원의 모든 과에서 엄청난 검사를 마치고 신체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은 후에야 정신의학과 진료를 시작하는 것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다. 미국의 우울증 환자들은 대개 뚱뚱하고 식욕이 증가하며 우울한 기분을 호소하는 반면 한국의 우울증 환자들은 마르고 신체 감각이 예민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는 한국인들의 우울증이 멜랑콜리아형 우울증이 많기 때문이다. 멜랑콜리아형 우울증은 자신의 감정을 못 느끼고 무척 예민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우울증의 비교를 통해 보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동양인들이나 서양인들보다 매우 예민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예민함은 여자 골프에서 우승을 독식하거나 반도체, 자동차 등 예민한 기계를 잘 만드는 장점도 보이지만 자살률이 높고 불면증도 많다는 문제를 보이기도 한다. 예민함과 뇌의 작용. 우리 뇌의 신경은 서로 연결돼 있는데 신경의 말단에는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들어있다. 신경 전달 물질이 충분하면서도 안정되게 유지돼야 예민성이 잘 조절된다. 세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은 기분, 의욕, 집중력을 유지하도록 하며 이 물질들이 균형을 이루면 기분이 안정되고 기억력, 집중력과 같은 인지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다. 기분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은 세로토닌이다. 이것이 부족하면 우울증과 불안증이 생기고 예민해진다. 도파민은 파킨슨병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이다. 파킨슨병은 도파민의 양이 부족해서 생긴 질환이다. 도파민이 많은 채로 너무 오래 있으면 의심이 늘어나는 증상을 보인다. 가령 배우자를 의심하거나 도둑이 들어 자기 물건을 훔쳐갔다고 의심하게 된다.
또한 눈빛이 날카로워질 뿐만 아니라 길을 걸어 다닐 때 사람들이 떠들면 자신을 향한 욕이라고 느끼기도 하는데 이를 일러 관괴 사고라고 한다. 노르에피네프린은 집중력과 에너지를 증가시킨다. 이 물질이 너무 많으면 지나친 긴장으로 늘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받는다. 불안이 증가하면서 잠이 오지 않고 목에 음식물이 걸려 잘 넘어가지 않는 느낌도 드는데 이를 인두 이물감이라고 한다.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등이 생기면 더 예민해지는데 우울증은 흔히 전두엽 기능을 떨어뜨리고 공황장애는 변연계를 예측 불가능하게 활성화하곤 한다. 예민성이 병적인 상태로 넘어가지 않게 하려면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더불어 다른 사람의 사례를 참조 삼아 도움을 받고 스스로 조절해보는 것이 필요하다. 예민성을 잘 극복한 유명인들. 애플의 CEO였던 스티브 잡스에 대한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보면 그가 버튼에 대한 공포증을 가지고 있었다는 내용이 나온다. 이것은 환공포증의 일종으로 동그란 형태의 물건이나 구멍을 보면 극심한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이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개발하기 전에 휴대전화는 블랙베리처럼 아래에 수많은 버튼이 있는 형태가 대부분이었다. 버튼을 없애고 터치식으로 바꿔 스마트폰의 혁명을 가져온 이가 잡스였는데 이러한 혁명은 환공포증과 무관치 않다. 그렇다면 잡스 같은 천재가 왜 환공포증을 갖게 됐을까? 스티브 잡스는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나 버려진 후 양부모에 의해 길러졌다. 공포증이나 만성적인 불안, 우울증, 신경증은 흔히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와 관련이 있다. 환공포증은 어린 시절 자신을 거부한 것에 대한 분노와 두려움이 어머니의 모성을 형상하는 둥근 모양에 대한 공포로 드러난 것이다. 잡스는 친부모로부터 버려진 자신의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할 정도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잘 승화시켰다. 잡스의 천재성, 미국 사회의 포용성과 창의력에 대한 존중, 무엇보다 잡스의 자존감을 높여주려고 했던 양부모의 노력과 사랑이 세상을 바꿀 놀라운 기기들을 만들어낸 동력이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은 유복자로 태어나 아버지를 만나지 못하고 3살 때 어머니와 헤어져 조부모와 함께 살았다. 1693년과 1703년 두 번의 심각한 신경쇠약에 걸려 잠을 자지도 먹지도 않았으며 우울증과 편집증적 증세로 인해 자신을 고립시키고 모두를 불신하면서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다.
뉴턴은 자신이 가진 트라우마와 예민성으로 신경쇠약과 우울증에 걸리기도 했지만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는 창의력과 상상력으로 이를 극복했다. 이러한 것이 가능했던 것은 뉴턴의 재능을 알아보고 정규 교육을 받도록 한 초등학교 시절 스토크 교장의 조력 때문이었다. 영국의 총리 윈스턴 처칠은 자신의 우울증을 밝히고 스스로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 대표적 인물로 꼽힌다. 그는 자신의 우울증을 가리켜 검은 개라고 불렀다. 처칠은 우울증에 대해 만약 지옥을 통과하는 중이라면 멈추지 말고 계속 가라는 명언을 남겼다. 그는 우울증이 올 때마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면서 극복했다. 자신의 우울증을 검은 개로 상징화하고 외부로 알린 점은 그가 우울증을 넘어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는 힘이 됐다. 나의 예민함을 업그레이드하자. 저자는 예민성을 잘 극복한 유명인들은 물론 일반인들의 상담 사례를 통해 예민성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이 책의 3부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만나다에는 남편만 보면 화가 나는 사람, 예민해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 건강 염려증에 시달리는 사람, 융통성이 떨어지는 사람, 문단속에 대한 강박으로 불안해하는 사람, 윗사람에 대한 두려움에 시달리는 사람, 조금만 힘들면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 등 예민함으로 인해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겪는 우울, 불안, 공포, 분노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지를 자세히 안내하고 있다. 이와 함께 4부 예민성을 잘 극복한 사람들에는 예민해서 성공한 요식업계 대표, 알코올 중독 아버지를 극복하고 사회복지사가 된 여성, 죽음의 충동을 극복한 펀드 매니저, 무대 공포증을 극복한 첼리스트, 시선 공포증을 극복한 학원 강사 등의 사례를 통해 예민함이 성공의 힘이 될 수 있음을 알려준다. 저자는 이러한 상담 사례를 통해 예민함을 업그레이드하는 16가지 방법을 제시한다. 첫 번째로 표정과 말투를 만들어 보라고 권한다. 우울하고 예민하면 가장 흔히 하는 행동이 미간을 찌푸리는 것이다. 이것을 오메가 사인이라고 하는데 그리스 글자의 오메가와 모양이 비슷해서 붙은 이름이다. 미간에 오메가 사인이 나타났다는 것은 오랜 시간 예민하게 생각하고 자신도 모르게 인상을 찌푸리는 것이 반복됐기 때문이다.
표정이나 말투를 부드럽게 만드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면 대인관계가 바뀌고 배려심이 풍부해진다. 두 번째 방법은 머리의 위치를 똑바로 해보자는 것이다. 예민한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시선을 똑바로 하지 못할 때가 많다. 그 때문에 고개를 숙이기도 하고 얼굴을 시계 방향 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5에서 10도 정도 돌리기도 한다. 사람들을 만날 때 긴장을 해서 그렇다. 긴장하면 머리나 손을 떠는 것을 본태성 진전이라고 한다. 머리 위치가 바로 돼 있으면 대화할 때 편안한 느낌을 주고 보는 사람도 머리 위치를 편하게 둘 수 있다. 아나운서처럼 머리 위치와 시선에 대한 교육을 잘 받으면 본태성 진전과 같은 증상을 개선할 수 있다. 세 번째 방법은 예민한 위장을 달래보자는 것이다. 우리 위장은 뇌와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데 이것을 뇌장축이라고 한다. 예민하거나 우울증, 불안장애가 있는 사람은 흔히 기능성 장질환, 과민대장 증후군을 앓는다. 자폐증 등의 정신질환도 장과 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 뇌장축을 조절해 위장을 편하게 하면 예민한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다. 예민한 사람들은 내장지방과 복부 비만을 줄이기 위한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 네 번째 방법은 온전히 쉬는 능력을 기르라는 것이다. 예민함으로 인해 긴장 상태가 지속하면 온몸의 근육 경직으로 전신적인 통증이 발생하고 혈압이 상승하는 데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긴다. 만성 불안과 불면, 공황장애가 있다면 호흡과 근육 이완을 통해 긴장을 이완하면 쉽게 긴장을 낮출 수 있다. 앞에 제시한 네 가지 방법은 육체적인 훈련과 노력을 통해 예민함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러한 실제적 방법과 함께 자존감 관리, 대인관계에서의 대화 팁, 자신의 방어 기제를 이해하는 법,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가족의 의미, 자신의 과거와 미래에 대한 성찰과 전망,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법 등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부딪혀도 예민해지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잘 다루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한다. 걱정을 정리해보자. 예민한 사람들은 항상 걱정이 많다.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이 예민한 사람들의 걱정일 정도다.
저자는 책의 마지막 부분에 지금 당장 해결이 필요한 일, 피할 수 없는 일, 닥쳐서 걱정해도 될 일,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일에 네 항목으로 걱정을 분류하고 자신이 가진 걱정들의 항목이 어디에 포진돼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걱정 리스트와 우울증 테스트를 함께 수록해서 독자들이 직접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 볼 기회를 제공한다. 저자는 매우 예민한 사람들이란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부류로 배우자나 가족일 수도 있고 주위 동료나 친구일 수도 있어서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한다. 예민함은 타인에 의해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예민한 사람 자신의 노력으로만 개선될 수 있기에 따뜻한 마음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 예민함이 성공의 비법이 되는 비밀 잘 들어보셨나요? 특히 이 책에는 곳곳에 제시된 진단표와 그래프로 스스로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셀럽 신종호님의 리뷰로 살펴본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책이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